호두. 호두? 넌 정말 귀여워. 너는 내 거야. 아, 너무 귀여워. 천사. 날개 어디 갔어요? 날개 어디 갔어요, 우리 천사님? 어디 갔어요?
애를 왜 이렇게 귀찮게 해?
귀찮게라니, 엄마. 서운해. 아, 우리 너무 예뻐. 너무 뽀샤시해. 씻으니까 너무 더 귀여워졌어. 사랑스러워. 사랑 그 자체. 사랑 그 자체. <gasps> 혹시 이름이 고사랑? 아, 너무 귀여워. 손가락, 너무 깜찍스럽지 않아? 깜찍스러워. 하지마. 알았어. 아, 귀여워. 진짜 너무 못생겼어. 우리 호두 까만 젤리 한번 먹어볼까? 아이고, 말랑말랑하니 까만. 혹시 설마 언니가 귀찮니?
응. 귀찮지.
상처받았어. 너는 저녁에도 자고 점심에도 또 자고. 아, 오늘 산에 갔다 와서 그런가? 아이고, 아이고, 그럼 언니가 건들지 않겠어요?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우리 갈색 천사, 브라운 천사, 브라운 엔젤. 귀여워. 브라운 엔젤. 너무 귀여워. 이 손가락. 아, 손가락 너무 귀여워. <laughs> 호두가 이제 서서히 진짜 귀찮아하네. 다음에 더 귀찮게 해주도록 하겠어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그거 귀찮게 해서 너무 벌써.
근데 너무 귀여워. 이 날카로운 눈빛. 아, 너무 귀여워. 언니랑 같이 결혼해주지 않겠어요? 우리도 매력 포인트. 허벅지.
아, 진짜 왜 귀찮게 해.
알았어, 안 귀찮게 할. 진짜 진짜 안 귀찮게. 어디 갔니 벌써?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 안 귀찮게 볼게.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알았어, 진짜. 내가 잘. 응? 진짜 끝, 끝, 끝. 오늘의 주접 여기서 끝.